지명 할 때.
그러니까 나 칼퇴했다니까?
작년에 그랬다고? 작년에 아니야. 작년에 같이 갔어.
아, 나 칼퇴했었는데?
작년에 같이 갔다니까. 우리 차가 없는데 어떻게 같이 어떻게 따라가는 거야?
나 그때 택시 타고 갔는데 집.
뭐야 이거? 예?
왜?
위생 상태 왜 이래요 이거?
어, 머리 왜 뭐 사우디 머리에 묻어놨던 것 같은데?
이거 뭐 재활용 하는 거야? 아 예?
덜 닦았네.
아니 뭐야 이거는?
물 뿌려줄까?
봐봐, 뭐 어떻게 되는데? 뭐가 문제인데?
이거 먹으면 되는데요?
그 숟가락이 더 뭔가 좀 더 휘어있네.
누가 싹싹 이미 그 전에 누가 싹싹 긁어 먹었어 이걸로.
뭐가 문제인데?
예?
왜? 이거 새 거야.
여기 막.
원래 있다고 이런 게?
에이, 차이 심한데?
만들면서 그렇게 된 거야?
뭐가? 아,
차이 심하잖아.
이거는요?
이거 제조 과정에서 막 이렇게 마모하고 그러다가 이렇게 된 거지. 아니면 이거 패킹하다가 그러던가.
이걸 너그러이 봐준다고?
일단 여기다 뒤에다
아니, 이거 물로 해. 괜찮아.
플라스틱 숟가락 좀 쓰지 마라.
어?
플라스틱 숟가락 좀 그만 만들어라.
형 지금 쓰고 있는데?
있는데 어떻게?
별로 안.
나무젓가락으로.